라떼냥입니다. 자, 라떼냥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입양하세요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전 입양하세요를 들어갈게요. 고고고. 오늘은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 궁금 궁금증. 고고고. 네, 입양하세요. 제가 라떼냥을 갖고 있지만 예림이도 된답니다. 라떼냥으로 변신. 색상 그치? 아, 맛있는 냄새가 나요, 지금. 제 코에. 그건 저희 집만의 비밀이죠. 아, 우유냥 언니랑 같이 사시는 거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 전 같이 안 살아요. 그냥 사촌 사이입니다. 근데 같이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림이 유튜브에 왜 라떼냥이 나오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원래 라떼냥 유튜브인데 제가 예림이라고 잘못 썼어요. 그리고 원래 여기 라떼 우유만 <laughs> 예림이 방으로 잘못했대요. 이제 잠시 편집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이거 102원이면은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바로 위로 올려줄게요. 응? 응? 어디 갔지? 잠시만. 돈 날렸다! 아, 여러분, 어떡해요. 저 돈 날렸어요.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괜찮아요. 잠시만요. 아, 여기가 여기니까. 일단은 제가 색상이 갈색이니까 흰색과 갈색을 원하세요. 이 정도. 제가 그리고 약간 베이지색도 괜찮거든요. 이제 우유냥 언니가 자주 안 나오시는, 왜 안 나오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해둡니다. 우유냥 언니는 감기여서 오늘 출연을 못합니다. 오늘 엄청 중요한 촬영이었는데 야외 촬영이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건 유인영 언니의 독감, 그리고 라떼냥의 우유냥의 우유냥의 감기와 우유냥의 독감과 라떼냥의 감기에, 그래서 요즘은 촬영을 자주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제 침대 색상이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럼 이 세 번째 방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이봐, 여기야. 이쪽으로 와. 이 안에 뭐가 있을까 찾아라. 제일 먼저 찾을 거지 뭐.
어우, 죄송해요. 제가 한눈에 팔았네요, 잠깐. 요즘 제가 한눈 팔기 왕이 돼가지고 잠깐 한눈에 팔았습니다. 저희 집 TV에서 뭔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잠깐 보고 있었는데 촬영인 거를 깜빡하고 있었어요. 자, 2층 침대는 일단 완성됐고요. 이거는 2층이 라떼냥이기 때문에, 근데 라떼냥이 너무 좀 많은 위해서 그래서 이 정도만 하려 합니다. 자, 이번에도 2층 침대를 만들어 볼 건데 이쪽에 있는 것들을 약간 일로 좀 옮겨볼게요. 컴퓨터를 두 개로 해야 되는데 제가 우유냥 언니가 컴퓨터를 자주 안 해가지고 요즘 컴퓨터를 저한테 맡기고 가시더라고요.
나은아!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저만 거의 컴퓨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는 컴퓨터 필요 없냐? 내가 말했거든요. 나 컴퓨터 금지됐어! 라고 말해서 컴퓨터가 금지됐대요. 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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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 이렇게 됐다 해가지고 제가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라떼냐 언니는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사실 필요 있는데 컴퓨터 금지가 돼가지고 그러면 컴퓨터 금지됐다잖아요. 너무 웃겨요. 그래서 저 그때 빵 터졌어요. 저희한테 그 큰 언니가 있어요. 은영 언니보다 큰 언니. 은영 언니보다 언니라 말하면 되겠다. 은영 언니보다 언니인 사람이 있거든요. 그 언니한테 금지당했대요. 저번에 컴퓨터 몰래 하다가 금지당했대요. 아, 진짜 존나 웃겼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컴퓨터 2층 침대로 완성됐어요. 이거 근데 이렇게 올라가기가 좀 힘드니까 한번 계단을 만들어볼까 생각해요. 계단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시는 분들 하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 우유라떼 방으로 하려 하는데 우유라떼 방으로 써보고 싶은데 우유라떼 방으로 쓰지 못해요. 하하하하. 그럼 일단 계단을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복도를 쭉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근데 복도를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해서 끝을 이렇게 좀 왜냐면 이거 사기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제가 사기라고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기치시면은, 어린 분들이 사기치시면 안 돼요. 저도 아직 어립니다. 저가 8살, 우리나 언니가 이제 올해는 이제 9살이 됩니다. 만 8세인 거예요. 근데 솔직히 아직 7세라고 말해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왜냐면 생일이 지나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생일이 지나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 만 7세, 저랑 동갑이신 분들이 동갑인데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 만 7세와 저희 우리나 언니와 동갑이신 분들은 만 7세겠죠? 잠시만요. 잠깐 마스크를 빼고. 7살, 어? 아! 사실 이 정도면 계단 크기가 보이지 않겠죠? 조금 더 앞으로 주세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래도 좀 보여요. 좀 뒤로.
엄마, 뭐?
이렇게
먹고? 엄마, 내가 이거 갖다 줘.
이제 이렇게 만들거든요.
비밀.
제가 이런 걸 진짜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저번에 방 소개를 했었잖아요.
나가 먹으려고?
오늘은
응, 나은이 먹으려고?
이제
엄마는?
엄마도 먹지?
뭐니 뭐니 해도
초콜릿은?
엄마, 꼬리.
아마도
초코, 초코.
비비 비비 잡아 잡아 조비 조비 잡아 잡아.
초코 어디다 뒀어? 왜?
나중에 조비주송을 한번 만들어볼까요?
여기 없어.
조비주는 저희 드림패트에 조비주라는 친구가 있어요.
엄마 먹이 있는데?
제 동생 소리예요.
엄마, 이거 ABC 초콜릿 먹으면 돼?
동생 소리는 무시해주세요.
ABC 초콜릿 먹으면
얘를 집었어요.
ABC 초콜릿!
우유라떼 송을 제가 하나 만들어 보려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ABC 초콜릿. 어디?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건가, 이건가? 초콜릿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피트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데? 난 내 남친이 누군지도 모르겠어. 왜냐면 전 목소리가 때문에. 모쏠 화이팅, 모쏠 화이팅. 자, 우리 림퐁이랑도 같이 했던 모쏠 화이팅이라는 노래가 있어. 모쏠 모쏠 화이팅. 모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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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쏠. 그때 아린이가 피아노 연주하고 쌈을 기타를 연주했어. 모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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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쏠. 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는 모태솔로 얼마나 좋아. 함께 놀아서 해볼까. 모태솔로. 나나나나나나나나 모태솔로. 모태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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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태솔로. 이게 그 림퐁이랑 같이 했던 모태 너무 긴장을 많이 했나. 모태솔로송인데 그 모태솔로송 진짜 웃겼어. 모태 모태솔로 솔로 솔로 모태솔로 모태솔로
엄마, 빨리, 엄마. 엄마, 이거 뭐 감자튀김이야?
아니, 감자.
모태솔로 모태솔로
엄마, 이거 뭐야?
그만해, 그만해.
모태솔로.
저거 식빵.
그럼 안녕.
빵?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를 다 만들어 볼게요.
뭔데? 뭐는 빵?
다음 시간에 다 만들어서 볼 거예요. 안녕. 안녕.